안녕하십니까, 비뇨의학 TV 이웅희입니다. 비뇨기계 질환 중에서 요로결석이라고 하는 환자에게 무척 급성 통증으로 119 호출해서 응급실 가는 질환 중에 대표적인 게 요로결석이라는 질환인데요. 그 통증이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요관으로 이제 굴러떨어진 이런 작은 결석들에 대해서는 그 크기하고 상관없이 굉장히 고통스러운 병인데, 이게 이제 바로 5월, 6월 달에 이제 급증하기 시작합니다. 항상 이제 4월에서 5월 넘어오는 그 시점서부터 약간 땀이 난다 싶을 그런 계절에 이제 요로 결석이 많아지는 계절인데요. 환자들 입장에서는 옛날에 맥주 먹고 수박 먹고 돌 뺐다 이런 분들이 많아서 물 많이 먹고 빼는 질환이라고들 많이 알고 계신데, 그 말씀이 맞습니다. 근데 가능하면 수술이나 어떤 시술 이런 거 안 하고 그냥 저절로 자연 배출되면 참 좋겠죠. 자연 배출 확률이 한 70% 되기 때문에 물 많이 먹고 뛰고 그러면 자연 배출이 됩니다. 이왕이면 자연 배출 확률을 좀 높이고, 통증 온 다음에 자연 배출될 때까지의 시간을 줄이고, 그리고 진통제나 이런 어떤 처치를 받는 확률을 좀 줄이면 좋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거를 위한 약물이 전립선 배뇨장애에 사용하는 우리 알파 교감신경 차단제라고 하는 탐술로신 제제에 대해서 가장 연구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통계를 내보면 그 세 가지 목적, 어떻게 하면 자연 배출 비율을 높일 것인가, 자연 배출될 때까지의 시간을 줄일 것인가, 진통제 사용 양을 줄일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걸 가지고 약물마다 비교를 해서 연구 결과들을 발표를 하게 됩니다. 전립선 배뇨장애 약물로 많이 사용되는 탐술로신 0.4mg에 대한 연구 결과가 굉장히 높은데요. 대조군의 위약에 비해서 거의 20, 30% 이상 배출 확률도 높이고요. 하부 요관으로 내려왔을 때 그 불편한 소변 증상도 많이 개선을 시키고 해서 환자들에게 굉장히 유용한 약입니다. 오늘은 이제 추가적으로 시알리스 매일요법이 전립선 배뇨장애 약물로 사용되다 보니까 탐술로신이라고 하는 배뇨장애 약물, 전립선 배뇨장애 약물과 시알리스 매일요법을 이제 한 달 동안 비교를 해보는 거죠. 그 임상 효과에 대한 연구 논문이 요즘에 또 굉장히 보고가 많습니다. 결론적으로 결석 배출 비율을 높일 수 있는가, 또 어떤 약물이 배출 기간을 짧게 할 수 있는가, 또 진통제 사용을 적게 할 수 있는가, 이런 거를 항목별로 비교를 해보니까 탐술로신 0.4에 비해서 그 시알리스 매일요법이 현격하게 더 좋지는 않다. 그러나 통계적으로 유의하진 않지만 두 가지가 다 결석 배출 비율도 높이고 결석 배출 시간까지의 시간도 짧게 하고 또 진통제 사용도 적게 한다. 대부분의 연구 논문에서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탐술로신이라는 약제가 흔하게 배뇨장애 약물로 사용되기 때문에 오래전서부터 사용되고 있었는데 전립선 배뇨장애 약물로 효과가 있다고 하는 적응이 생기면서 이제 이 연구가 많아졌는데요. 재미있는 연구 결과는 알파 교감신경 차단제라고 하는 이 탐술로신과 시알리스 저용량요법이 둘 다 유의한 효과가 있으니까 이 병용요법을 해서 좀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이런 연구 결과들을 발표를 하고 있는데, 참 긍정적인 거는 이 두 가지 약을, 뭐 약이라는 게 뭐 많이 사용해서 좋은 건 아니지만 복합제로 이제 한꺼번에 먹을 수 있는 약 나와 있기 때문에 두 가지를 병용요법을 하면 결석 배출률을 월등히 높이지는 않는데 진통 효과를 확실히 줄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이제 공통적인 결과인 것 같습니다. 결석 배출 때까지의 통증의 그 어택 횟수 이런 것도 줄일 수가 있고 진통제 사용량도 이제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5월 6월 달에 우리 비뇨기과 진료실에서 많은 고생들을 하는 그 요관 결석 환자들의 이 통증 조절을 위해서 또 시알리스 저용량 매일요법이라는 것이 한 달 정도의 그 기간 동안의 투약으로 치료 기간 동안에 시술을 안 하고 기대요법을 하고 물을 많이 마시고 뜀뛰기를 해서 결석을 배출시키는 그 치료 과정으로 진입을 하면 이 두 가지 약제를 병용하는 것도 추천되고 있다는 말씀을 오늘 드렸습니다. 비뇨의학 TV 이웅희였습니다.